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주일 배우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지금 우리 이 시간 네, 부르신 곳에서로 하나님께 진심으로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이제 김준기 집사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 이렇게 오늘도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는 상황이지만 각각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과 학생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와 코로나 가운데 어, 우리들이 더욱더 어려운 가운데 상황일지라도 믿음을 더욱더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가 아닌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혜로 또한 능력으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 고등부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사랑스러운 고등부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학생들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을 잘 따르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데 지혜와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사람들에게도 사랑받고 인정받는 우리 학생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교사들에게도 힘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고등부를 잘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맡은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능히 잘하여 착하고 신실한 어, 종이라 일컬음 받을 수 있는 우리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서성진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능력의 말씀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 어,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아멘.
네.
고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네, 어, 좀 많이 그래도 선선해진 것 같죠. 어, 저도 무더위 속에서 좀 나름 건강을 지키면서 살려고 많이 노력하면서 하는 주를 지냈습니다. 어, 오늘은 수련회 세 번째 날인데요. 우리가 어디론가 좀 멀리 떠나서 이박 삼 일 동안 집중하면서 말씀도 듣고 예배도 드리고 프로그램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 자리에 우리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우리 고등부 친구들은 혹시 각자 마음속에 품고 있는 어떤 영웅이 있나요? 내가 바라보는 어떤 모델과 같은 분, 또는 나를 큰 위험에서 구해주거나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큰 역할을 한 누군가를 떠올려 보라고 한다면 누가 있을까요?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나를 헌신적으로 길러주신 할머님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여러분에게 큰 영향을 주신 어떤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이수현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악동 뮤지션이 아니고요. 이천일 년에 어떤 큰 사건으로 인해서 한국과 일본 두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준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국내의 한 대학교에 어, 무역학과에 다니다가 휴학을 하고 도쿄에 있는 일본어 학교에 다니게 되었어요. 그는 이제 그가 하고 있는 그런 어떤 무역이라든지 이런 방향을 통해서 음, 한일 관계 증진하고 또 어떤 큰 힘이 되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지고 일본으로 건너간 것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귀가하던 중에 신오쿠보역이라는 곳에서 한 술 취한 남자가 선로에 떨어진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플랫폼에 서 있던 많은 사람들이 모두 당황하면서 우왕좌왕하던 동안 이수현 씨는 주저하지 않고 선로에 뛰어내려서 취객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역으로 들어오고 있던 전철에 치여서 그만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스물여섯 살밖에 안 된 한국인 청년이 이렇게 처음 보는 일본인을 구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선로에 뛰어들었다가 희생되었다는 소식은 일본 열도를 감동시켰고 이후로 수많은 일본인들이 어, 해마다 그가 떠난 날을 추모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이 흐른 후 그의 이야기를 소재로 영화도 만들어졌는데요. 한국에서 어, 너를 잊지 않을 거야 라는 제목의 영화로 개봉도 되었고요. 또 일본에서 그에 관한 다큐멘터리 영화가 또 만들어졌는데 가케하시라는 제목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또 일본의 어떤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이 이야기가 실렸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안타까움과 동시에 감동을 주었는데요. 무엇보다도 서로 간의 민족적인 감정이 좋지 않은 두 나라의 대중들에게 타인을 위한 숭고한 헌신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영웅은 누구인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아마 곰곰이 생각해 본 친구들, 또 평소에 어, 좀 생각해 본 사람들은 어, 뭐 여러 사람들이 있겠지만 아마도 나를 위해 희생해 준 어떤 분, 어머니나 아버지를 떠올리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그분들의 희생과 사랑이 지금의 나를 있게 했고 또 나를 살게 해준 것이니까요. 그런데 이 세상에 가장 숭고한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 계세요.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는 예수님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이 태어나기 수백 년 전에 이루어진 예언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하나님이 보내실 고난받은, 고난받는 종이라는 이 주제로 예수님을 소개했기 때문이에요. 이 이사야 예언자도 그분이 정확히 누구인지 어떤 이름으로 오실지 또 어디에서 언제 태어나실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으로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강력한 왕이 없어서 또 국제 정세의 변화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우리가 강대국에 짓밟히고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이 이렇게 전쟁의 피해를 입고 산다 생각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빨리 하나님께서 강력한 지도자, 과거의 다윗처럼 또 모세처럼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그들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대하고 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전해주신 말씀은 그들에게 한 고난받는 종을 보내주셔서 그들을 고치고 회복시키시겠다는 말씀이셨습니다. 고난받는 종에 대해 예언된 내용을 오늘 말씀 통해서 한 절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절 제가 읽어볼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여기에서 증거되는 하나님의 종은 뭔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첫째, 고난받는 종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허물을 위해 찔림을 당하셨다고 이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찔림이라는 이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 히브리어의 원래 의미는요, 구멍을 뚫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시면류관을 머리에 쓰심으로써 머리에 찔림을 당하셨고, 대못으로 손과 발에 못 박힘을 당하셨고, 또 창으로 옆구리를 찔리는 고난을 십자가 위에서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찔리신 것은 모두 우리를 위해 당하신 것임을 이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온몸이 찔리는 고통과 수모를 당해야 했을까요? 바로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말씀 전하고 있어요. 허물은요, <clears throat> 반역하는 것을 의미해요. 즉 하나님을 향해 반역하고 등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던 우리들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친히 대신 찔림을 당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대적하고 원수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화해와 용서로 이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둘째는 고난받는 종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상함을 입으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상했다라는 말을 쓸 때는 우리가 그냥 친구들 만나서 흔히 하는 말, 아, 피부가 많이 상했어, 아, 머릿결 많이 상했어, 이런 좀 표면적인 것들 이야기하잖아요. 때로는 아, 몸이 상했다라는 말을 쓰더라도 지금 이 본문에서 말하는 상함과는 어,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몸이 상해본 경험 중에 가장 심한 것을 한번 꼽아봐라. 그러면 아마 뭐 팔이 골절되거나 뭐 발목이 삐어서 기부스를 해본 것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어, 그 정도만 해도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운 경험일 텐데요. 이 구절에서 고난당하는 종이 받는 상함이란 온몸이 다시 회복될 가망 없는 지경으로 다친 것을 말합니다. 수없이 구타당하고 짓밟힌 끝에 피부는 물론이고 뼈까지 완전히 으스러질 정도의 상태에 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의 초주검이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이런 심한 구타 그리고 짓밟힘을 당하는 것일까요? 분명 중한 범죄를 저지르고 붙잡혀와서 형벌을 선고받은 사람이 아닐까요? 아무리 지구가 다른 인권의 기준을 가진 그 옛날이었다고 하더라도 어, 이런 심한 형벌에 처해지는 경우는 아마도 강도짓을 하거나 남의 행, 생명을 해치거나 민족을 배신했다거나 하는 뭐 아주 심각한 죄에 해당되는 게 아닐까요? 예언자 이사야는 우리가 각자 지은 죄로 인해 바로 그 상함을 입어야 했는데 고난받는 종께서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상함을 입으셨다고 증거합니다. 원래 예수님이 서셨던 그 자리에서 얻어맞고 찔림을 당해야 할 사람은 바로 우리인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그 고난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받는 종으로 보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대신 담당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상함을 입으시고 찔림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 모든 것을 대신 당하신 덕분에 하나님 없이 살아야 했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모든 죄와 또 그 죄로 인해 발생된 파괴적인 결과들로부터 나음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너무 가혹하시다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왜 자기 아들을 이렇게 고난당하게 하셨냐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애초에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야 할 존재들이 우리였다는 것과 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를 절대 그냥 덮고 넘어갈 수는 없는 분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와 사랑이 하나님 안에서 충돌할 때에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를 모두 이루시고 또 사랑하는 우리를 얻기 위해서 고난받는 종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청운의 꿈을 안고 세상을 바꿔보려다가 좌절한 개혁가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또 신성 모독을 저질렀기 때문에 죽어도 싸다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이후에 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연구했던 많은 사람들 중에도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다양한 평가를 내리는데요. 뭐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의 질투를 받고 뭐 희생을 당했다거나 뭐 억울하게 희생된 민중의 뭐 희망이었다거나 하는 그런 식으로 각자가 바라보는 방식대로 해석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의 죽음이 무엇을 뜻합니까? 나와는 상관없는 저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일로만 생각하는 것은 아니겠죠. 우리는 이사야 예언자의 증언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깨어지고 대신 찔리신 그 사랑과 용서의 사건이며 그분의 고난 때문에 내가 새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동떨어져 있거나 상관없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바라보는 모든 순간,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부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어떤 질병이나 아픔으로 고통받든지 또 관계의 문제나 뭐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해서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니까 막 너무 죽을 것 같은 그런 괴로움 가운데 허덕일 때에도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살리려고 노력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고통을 기꺼이 대신 지시는 사랑의 구원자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헌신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한다고 고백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그 사랑을 증명하신 예수님을 단단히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붙들 때 희망이 없는 시기에도 희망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것이 바로 믿음을 가진 사람의 삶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들로 승리하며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또 이기적인 생각들로 남들에게 피해를 주며 살아가는 죄인들입니다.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참 생명과 기쁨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으니 이 예수님의 구원을 기쁨으로 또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를 위한 것이었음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매일 하루하루의 계획을 주님께 맡기고 승리하는 우리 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일상의 많은 것들이 불가능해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답답하고 힘든 상황들 속에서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옵고 또 일상에서 작은 기쁨과 감사의 제목들을 발견할 수 있게 우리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봉헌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봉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난 한 주 동안 또 안전하게 또 주님의 사랑 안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봉헌 드리오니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이 시간의 예배와 또 헌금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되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으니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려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으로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앞으로의 시간들을 또 앞으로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지 못할 때 주님께 간구하오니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진리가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회복된 모든 고등부 지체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